그 이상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나는 2배, 3배까지도 봐. 이러면서 막 2년, 3년 기다렸다가 정말 큰 수익을 올리시기도 하고, 성공 방정식이 딱 하나가 있어서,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걸 원하죠. 성공 방정식 하나 알려주시면 나 자신을 거기에 대입을 해서 나도 이 꼴을 성공으로 나오고 싶어요. 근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화제를 약간 좀 전환을 해서 그 예전부터 이제 기자 하셨고 아나운서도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뭐 2차 전지라든지 첨단 산업부터 굴뚝 산업까지 직접 이제 뭐 기업을 방문하신다든지 취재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거는 편집장님께서 그렇게 많은 곳을 직접 가보셨는데 결국 크게 성장하는 그런 기업의 특징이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기자 생활하면서, 특히 증권부 기자 생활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 중에 하나가 기업 현장 탐방. 기업 탐방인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기업 탐방을 많이 열심히들 다닙니다만 그분들이 하는 거는 이런 회의실에 앉아서 IR 담당자, 주식 담당자 혹은 재무팀장, 부장님들하고 같이 그냥 이야기하고 차 마시고 Q&A 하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당시에 이렇게 방송 기자였으니까 그 회사 구석구석을 다 촬영을 합니다.
음.
공장, 생산 라인, 그리고 딴 데 보여주지 못하는 것도 다만 보안을 좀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촬영을 하고 그걸 또 직접 눈으로 보고 또 너무 좋은 거죠.
음.
그렇게 해서 기업 현장을 이해를 하니까 뭔가 조금 더 다른 이야기를 듣더라도 이해가 더 빨리 되고 깊이 되고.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그냥 뉴스나 뭐 증권사 리포트나 아니면 공시를 통해서 기업을 보시는 거랑 달리 현장을 가보고 현장성을 느끼면 와닿는 게 다릅니다. 그게 또 하나가 공부의 깊이가 바로 수익의 높이를 좌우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수익 20%, 30% 냈으니까 사실은 인간 누구나 빨리 팔고 싶어 하죠. 빨리 그 수익을 확정시켰으면 좋겠고. 근데 제 주변에도 탐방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그 이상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직접 가봐서 보니까
네, 네. 이 회사는 그냥 20, 30% 올랐다고 팔 주식이 아니야. 나는 2배, 3배까지도 봐. 이러면서 막 2년, 3년 기다렸다가 정말 큰 수익을 올리시기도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현장에 대한 이해, 그리고 분석의 깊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셨던 어떤 기업이 진짜 크게 대성할 기업이냐. 일단 CEO의 마인드도 되게 중요하고, 근데 CEO의 마인드도 굉장히 중요하고 CEO의 역량, 자질 다 중요한데, 항상 CEO의 말과 그 회사의 직원들이 받아들이는 것, 이거 좀 차이가 납니다.
아, 그건 어느 회사라 그런 것 같아요.
야, 그죠? 어느 회사든 다 자기네 사장님은 그냥 일 빡세게 시키고, 근데 일 빡세게 시키고 회사 열심히 돌리는 사장님은 또 투자자들 입장에서 되게 좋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왜? 직원들 열심히 일 시켜가지고 회사가 매출도 이익도 크게 성장을 한다면 좋은 거죠.
음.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고, 또 하나가 계속해서 이제 capa를 늘려가는, 제조업이라는 기준 하에서 capa를 늘려가는 건 현장 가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약간 분위기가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 수주 잔액 같은 거 공시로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음. 그죠. 분기 보고서 나오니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공장 가동률이라든지 이런 것도 나오고 원가 분석까지도 같이 가능한데, 근데 실질적으로 공장에 가보면 자동화 시설을 얼마나 깔고 있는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도 지금 고객사 납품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일손이 달리고 있는지를 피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아, 맞아요. 네네. 음. 약간 분주함이 느껴지나요? 실제로 가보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제가 한번 그 탐방을 근래에 갔던 회사는 자동화 장비를 깔았는데 너무 꽉 찬 거죠. 그래서 공장 밖으로 이 자동화 설비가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어. 아,
<laughs> 여기 셔터를 내려야 되는데 자동화 설비를 여기 한 대라도 더 깔아야 됐던 거예요. 요만큼 공간이 남는데 여기에다 이만큼 더 깔은 거예요.
어.
근데 이것만 깐 게 아니라 공장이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있잖아요.
어.
그리고 요렇게 해서 한 10대를 더 깐 거죠.
오.
이거 하나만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음.
근데 결국 그 회사는 공장이 좁아서 다른 데로 또 더 크게 지어서 이전도 하고 수익도 잘 나고 있고 잘 되고 있고, 물론 근데 여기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저도 그렇고 주가는 그 회사의 상황하고 정비례하면서 동행하지 않더라고요.
아, 그렇긴 하죠.
이 회사는 정말 잘 돼요. 바빠요. 여전히 잘 돼요. 근데 주가라는 데서 뭐 떨어졌다. 사장님 그 회사 무슨 일 생겼나요? 아니 아무 일 없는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또 올라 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걸 봤을 때 역시 분석의 깊이, 현장에 대한 이해가 아, 이 진폭을 견딜 수 있게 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결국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게 주가 안 오른 게 아니라 현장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데 시장에서 그걸 좀 알아주는 타이밍은 좀 다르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마 이 방송을 직장인 여러분도 보실 테고 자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도 보실 텐데 직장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네네.
그냥 우리 회사 지난달이나 이달이나 크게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죠?
그렇긴 하죠. 네.
근데 만약에 거기가 상장사라면 어제 5% 빠졌다가 내일 한 10% 올랐다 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일이 회사에 무슨 일이 10%, 5%나 달라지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현장하고 너무나 달리 가는 거고 여기서도 약간의 맹점이 있어요.
음.
맹점이 있는 게 뭐냐면 또 그런 그 고민도 저 스스로 많이 듭니다. 투자자는 투자자로서 봐야 되는데 너무 그 기업에 대한 이해, 현장에 대한 각별한 애정 이런 게 생기면은 내가 기업인이 되는 거죠.
아.
물론 어떤 이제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 하듯이 사업하듯이 기업과 동행하듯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분들 말도 맞아요. 근데 그분들은 한 기업에 5년, 10년을 투자하면서 길게 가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나의 성향은 좀 단기적인 성향인데 어느 날 기업을 보니까 그 기업에 사랑에 빠졌어요. 그러면 내가 투자자였는지 기업인이었는지가 또 헷갈리게 되는 거죠. 근데 손절을 해야 될 타이밍이고 아니면은 좀 수익이 났을 때 꺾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하고 있는. 아, 왜 내 그 회사도 갔다 왔는데, 기차 타고 2시간 동안, 3시간 동안 갔다 왔는데 그 회사 갔다 오니까 사장님도 정말 친절하시고 능력 있고 직원들도 빠릿빠릿하고 좋던데, 근데 거기에서 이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주가는 계속 밀리고 있고 손절을 못하고 있고. 제 얘기입니다.
<laughs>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약간 좀.
네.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찰리 멍거 워런 버핏이 이제 그런 표현도 하신 적이 있어요. 당신은 그 주식에 온갖 감정이 있겠지만 그 주식은 당신한테 아무 감정이 없다고. 그러니까 감정이나 이런 걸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항상 이성적으로 판단하라, 이런 이야기인데요. 또 이제 기업과 사랑에 빠질 수는 있는데 그 회사의 주가 혹은 주식과 사랑에 빠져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도 저는 이제 좀 경험으로 좀 많이 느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건 불변의 진리죠. 그 주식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capa가 이렇게 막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런 것도 현장에서 보고 느끼면은 또 이 fluctuation, 주가 변동성에서도 우리가 잘 보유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이스트릿 채널을 운영을 하시면서 숨겨진 그 제 고수들 많이 인터뷰도 하시잖아요.
네.
아, 근데 진짜 섭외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별 말씀. 네, 네.
<laughs> 딴 채널에서 볼 수 없는, 저희도 인터뷰 채널 운영하지만은 그게 실제로 저 약간 찐 고수들 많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이분들이 약간 성공한 좀 공통점이라든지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근데 다 다른 것 같아요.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오.
그러니까 성공 방정식이 딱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걸 원하죠.
그렇죠.
답을 주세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뭐 이건지 성공 방정식 하나 알려주시면 나 자신을 거기에 대입을 해서 나도 이 꼴을 성공으로 나오고 싶어요 라는 사실은 그걸 빨리 찾고 싶어 하죠. 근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없어요. 없고, 이제 저는 기자 생활을 오래 하면서 또 지금도 이제 인터뷰 채널을 하고 재테크 관련된 채널을 하면서 장점이자 단점 중에 하나가 아마 많이 느끼실 텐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보고 정말 다양한 정보를 접하다 보니까 헷갈려요.
아, 뭐가 진실인지, 뭐가 맞는 건지, 똑같은 팩터에 대해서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렇게도 얘기하고 하니까, 아, 네.
그렇죠. 네. 어떤 분들은 1년에 매매를 5번, 10번만 하면서도 20년, 30년 동안 크게 성장했다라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수익이 났을 때 이거를 내 것으로 바로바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거죠, 다.
그러다 보니까 엄청 헷갈립니다. 엄청 헷갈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게 헷갈린다라는 그 의미는 아직 본인의 주관이 뚜렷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곧은 심지가 없기 때문에 옆에서 한마디 하면 거기에 휩쓸렸다가 이쪽에서 한마디 하면 거기에 살짝 젖었다가. 그래서 우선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성향이고 어떤 환경인가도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말 직장인 같은 경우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증시 들여다볼 시간조차 없으신 분들이 정말로 하루에도 대여섯 번 이상 매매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다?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보고, 대신에 그분들은 좀 진드감치 투자할 수 있는, 아니 뭐 배당주를 좀 깔아놓고 중장기 투자 많이 회전하지 않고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방법, 그런 걸 말씀해 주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귀담아 들으면 좋은 거고, 그게 아니라 아니야, 나는 그래도 회사 출근해서도 화장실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음,
난 9시 가면 항상 화장실을 가니까, 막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또 그런 분들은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또 들을 수도 있는 거고, 정답은 없다.
음,
예, 스타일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 모든 걸 다 존중해야 하듯이 또 그 중간에 나만의 것을 갖춰야 된다. 예, 항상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도 그걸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고수분들이 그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헷갈릴 땐 차라리 본캐, 부캐를 나누라고.
무슨 말이에요, 그건 또?
그러니까 통장도 계좌도 나눠서 쓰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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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기 투자.
음,
근데 이거는 내 아이들 대학교 갈 때 등록금으로 쓸 수 있는 돈.
음.
그러니까 여기는 막 배당주도 좀 있고 장기 우상향할 기업들을 담아놓는 거죠.
네네. 음, 음.
특별히 따로 매매하지 않아도 그래도 망하지 않을 기업들 우량주로 담아놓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인간은 누구나 그 놀이의 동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호모 루덴스라고 하나?
맞아요.
근데 이걸 못 참는 거예요.
아, 다이나믹하고 저거.
일정 부분은 본능으로 남아있는 거죠. 본능으로.
음, 음,
그래서 항상 많은 분들이 투자 계좌 따로, 놀이 계좌 따로 둬라. 다만 이게 헷갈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눠 놓는 게 훨씬 더 낫다. 근데 다만 투자 계좌는 비중이 20%고 놀이 계좌가 80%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투자 계좌가 80%, 90%고 놀이 계좌를 한 1, 20% 정도만 해서, 그게 인간은 본능인 거예요. 카지노도 합법이고 뭐 로또 복권을 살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장투하다 보면 저렇게 막 단기적으로 움직이다 아, 나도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상한가 따라 할 수, 그냥 하시라는 겁니다. 다만 본인이 룰을 정해서 원칙을 정해서 계좌를 분리해서 그렇게 하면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자기 자신의 성향을 파악하고 거기에 걸맞는 투자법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자기 자신의 성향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을 고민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계속해서 하다가 또 1년 정도 하고 또 바꾸기도 뭐하고 하니까 정말 약간 나눈 다음에 약간 좀 경주를 시키는?
네. 그렇죠.
음.
진짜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그 헤지펀드 하우스, 자산운용사는 매니저들도 그런 식으로 경쟁을 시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매니저가 5명이 있다. 똑같이 처음에는 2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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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억에서 1000억 원을 굴리도록 해요. 근데 이 친구가 수익이 좋아. 그리고 이 친구한테 야, 니네 10억씩 여기한테 다 몰아줘. 그럼 얘는 한 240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더 잘하면은 얘가 300억, 400억 운용을 하고 얘네는 뭐 100억, 50억으로 쪼그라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이것도 어떤 식으로 대입해 보실 수 있냐면은 본인의 스타일, 장투하는 스타일, 뭐 단기 투자하는 스타일, 뭐 테마주 따라가는 거, 아니면 그때그때 스윙으로 핫한 주식들 따라잡는 거, 뭐든 좋다 이거예요. 본인이 해보시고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수익이 더 좋구나. 그러면 이쪽 걸 조금 빼서 여기다 더 얹어 보시고, 근데 여기서 잃었다. 아, 역시 이게 잠깐 벌었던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또 돌려놓고 장기 투자 더 잘 된다? 아, 역시 나는 바빠서 단타 잘 못 따라가겠어. 여기 걸 더 줄이시고 장기 투자 계좌에 더 놓으시고 밸런스 조절. 이것도 본인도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유, 예, 네. 아, 제가 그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이라고 책을 썼는데 여기 잘 보시면은 이 앞에 이제 띠지가 원래 있습니다. 띠지를 벗기면은 여기 구둣발이 나오고 구둣발 밑에 개미가 있죠.
아,
제가 이거는 출판사에 당부를 드렸어요.
오,
혹시나 일러스트를 하실 때 개미 위에 구둣발 꼭지ም 하나만 만들어 달라고.
음,
근데 이게 여의도 바닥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자본시장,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뭐 미국, 중국, 일본 누구나 다 어디든 적용이 되는 겁니다. 많은 경험을 갖고 많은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몸은 그냥 개미예요. 아차하는 순간에 구둣발에 밟혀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최소한 뭉쳐있기라도 하든가 최소한 구둣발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에는 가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를 좀 지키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 특히 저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무도 믿지 마라.
음.
이 어떤 영화 보면 그 왜 반전 있는 영화에 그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아무도 믿지 마라.
맞아요. 네.
저는 자본시장이 딱 그렇다고 봅니다.
음,
이게 나쁜 사람들이 많아서 믿지 마라 라는 것도 있지만 좋은 사람들도 믿어서는 안 되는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래학 대표님이 저를 도와준다고, 아, 제가 공부를 좀 해봤는데 이 기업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평가 상태예요. 이 주식 되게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근데 혹해서 샀어. 근데 떨어졌네? 그렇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마이너스 10%, 20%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래학 대표님은 선의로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한 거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저 죽일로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사실.
이게 누구나 한 번씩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어떤 종목 얘기를 들었을 때 본인이 그 얘기를 듣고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주관하에 본인이 판단을 해야겠죠. 근데 저는 그 얘기 많이 합니다. 만약에 이 주식이 오르건 떨어지건 간에 이 기업의 본질, valuation, 뭐 뉴스 플로우, 공시, 재무제표, 실적 이런 게 아니라 나한테 이 종목을 얘기해 준 사람이 먼저 떠오르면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전자를 사라고 얘기해 준 이래학 대표 먼저 떠오르면 이건 그냥 망한 투자라고. 그 반대가 돼야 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추천받아서 산 종목이 마이너스 10%가 됐어. 그럼 내가 주담 통화도 해보고 관련 기사도 찾아보고 해외 기업들이 어떻게 됐는지 동종 기업들도 분석해보고 경쟁사도 분석해보고 다시 이래학 대표님 전화해서 아, 지난번에 저한테 삼성전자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거 제가 분석해보니까 지금 뭐 대만에 있는 경쟁사 때문에 좀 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좀 같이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좀 찾아보면 좋을까요? 이건 건전한 토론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본인이 마이너스 10%도 견딜 수 있고 스터디를 통해서 이겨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전 죽일려고. <laughs> 아니면 아, 저 형님은 지금 샀을까? 더 샀을까? 아니 팔았을까? 아, 전화해서 물어볼까? 그 순간 이거는 이제 투자가 아닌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저도 겪어본 거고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실까요? 네.
다 누구의 마음속에는 약간 그런 생각이 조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얼마나 이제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는지가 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또 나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또 워렌 버핏의 제1의, 제2의, 제3의 투자 원칙이 잃지 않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잃지 않기 위해서는 또 정말 그 여의도의 그레이한 영역이 어떻게 개인 투자자들을 물먹이는지, 어떻게 개미핥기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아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 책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대호 편집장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